안녕하세요. 400개 매장을 운영하고 있는 임사부 임정훈입니다. 오늘은 현재 저가 커피가 굉장히 유행을 하고 되게 많은 매장들이 오픈하고 있어요. 거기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오늘은 그 내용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하려 합니다.
요즘 이제 저가형 커피들이 이제 막 수천 개씩 늘어나고 너무 대박의 분위기예요.
네네.
근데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메가커피, 빽다방 돈 벌 수 있나요?
네. 네. 개인적으로 메가커피는 돈을 벌 수 있다 생각합니다. 지금 현재 완전한 흐름을 갖고 있고 굉장히 많이 브랜드 파워가 세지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익은 난다고 보고 있고요. 빽다방은 조금 걱정이긴 해요. 이게 좀 오래됐고 그다음에 이게 한 4년 전 그때 그 백종원 대표님께서 이제 방송 나왔을 때부터 엄청나게 떴었는데 지금은 이제 아마 매장이 뭐 이렇게 잘 돼 보이진 않더라고요.
고소당하시면 어떡하죠?
네, 그런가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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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어쨌든 결론은 둘 다 나쁘지는 않다. 그래도 막 손해보고 사기꾼들은 아니다. 다른 그러면 저가형 커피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이게 완전히 1,000원 미만대 프랜차이즈들도 많이 있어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는 굉장히 부정적입니다. 왜냐면 제가 왜 빽다방이나 메가커피에 대해서는 부정적으로 말을 하지 않았냐면, 여기는 커피가 미끼 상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저가로 팔면서 그 외에 다른 음료들을 팔면서 수익을 만들어주는 구조예요. 근데 현재 되게 작은 평수에서 뭐 1,000원 미만의 커피를 파는 프랜차이즈들이 여러 개가 있어요. 근데 거기는 제가 왜 말린 이유는 그 사람들이 봤을 때 처음에 내가 관심이 있어서 커피에 관심이 있어서 사업을 하려는데 번호표를 보니까 어마어마한 거예요. 숫자가 막 400번 돼 있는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 좋은 자리에 들어가려면 어떠한 투자비가 들어간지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대부분 보신 데가 다 되게 좋은 상권일 거예요. 뭐 지하철역 앞이거나 아니면 굉장히 회사가 많이 들어가 있는 자리거나 그럴 건데, 그런데 기본적으로 월세하고 권리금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뭐 초기 자금, 인테리어 비용하고 작다고 해서 작은 게 아니에요. 이 숨어있는 이 비용에 대한 조사를 해야 하고요. 과연 1,000원짜리 미만짜리 커피를 팔면서 얼마나 남길 것인가 봐야 돼요. 자, 1,000원짜리 기본적으로 원가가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데 50% 넘을 거예요. 근데 하나 팔아서 500원이 남는데 거기에 이제 인건비 들어가고 월세가 들어가는데, 그러면 여기는 어떤 걸 보완해 줄까요? 만약에 빽다방이나 그다음에 메가커피처럼 그 뒤에 비싼 음료들이 숨어 있지만 이건 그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주거를 하면서 결국은 돈을 가져가지 못하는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계절성이 굉장히 강하다고 보시면 돼요. 이쪽은 대부분 이런 매장들은 몰 매장보다는 로드샵 쪽으로 많이 나가 있을 거예요. 왜냐면 로드샵 안에 되게 작은 평수의 이제 이런 상가들을 계약해서 들어가는 건데, 근데 그런 데들 대부분 뭐냐면 한여름이나 한겨울에 잘 나와서 먹지 않아요. 고객들은요. 시원한 곳에서 스타벅스나 홀 매장 있는 곳에서 시원하게 마시는 걸 즐겨하죠. 이 계절성이 굉장히 강한데도 불구하고 그 잘 됐을 때에 대한 그 매출, 이 매출에 현혹돼 가지고 대부분 이제 계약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 대해서 되게 부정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이제 초저가형 커피숍에 대해서 부정적이신 건데 창업 비용이 얼마 안 되니까 사람들이 참여를 하는 것 같고, 그러면은 그거를 진행하는 프랜차이즈는 못 번다는 걸 알 텐데 왜 진행하는 건가요?
네네. 네네. 어떻게 보면 이제 진행하니까 본인들은 수익이 생기죠. 왜냐면 물류잖아요. 원두를 대주기 때문에 저가형이기 때문에 되게 많이 나갈 거 아니에요. 근데 결국은 매출이 있다고 해서 결국은 남지 않는 사업인데 점주 입장에서는요. 하지만 회사 입장에서는 내 원두를 많이 써주는데 당연히 회사 입장에서는 더 매장을 많이 내려고 하겠죠. 이거는 고객 중심이 아니라 회사 본사 입장에서만 계속 영업을 하는 어떻게 보면 되게 굉장히 이기적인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각오가 돼 있으신 거예요?
좀 낮추겠습니다. <laughs>
저가형 커피숍들을 하시는 분들이 지금 좀 고민이 많을 것 같아요.
네네.
이게 순수익도 안 나고.
네.
그러면은 어떤 전략을 가는 게 맞다고 대표님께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저는 아까 보통 두 가지를 보고 있어요. 하나는 커피는 기본적으로 저가기 때문에 여기 미끼 상품이라 생각하고 여기에 매출을 올릴 수 있는, 예를 들어서 뭐 빵이 됐던 아니면 샌드위치가 됐던 이제 이거 같이 곁들여 먹을 수 있는, 그리고 매출을 올려줄 수 있는 메뉴가 꼭 필요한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제가 또 이런 말하기 죄송하지만 이 안에서 배달을 할 수 있는 형태의 플랫폼을 집어넣는 게 가장 좋습니다. 추가 매출이라는 것은 결국은 같은 기기를 갖고 같은 원두를 갖고 사용하기 때문에 추가 비용이 없잖아요. 근데 그 안에서 배달에 관련해서 딜리버리에 대해서 아마 새로운 플랫폼을 갖게 됐을 때는 홀에서도 장사가 되고 테이크아웃도 장사가 되고 그리고 배달로서 추가 매출을 올릴 수 있고 이럼으로써 살아났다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럼 뭐 예를 들어서 만약 대표님이 저가형 하고 있어요. 그럼 어떤 상품을 하실 것 같으세요?
네.
어떤 상품을 배달로 파실 것 같으세요?
지금 저는 이게 항상 데이터를 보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현재 제가 이틀 전에 갔다 왔었습니다. 청주를 갔다 왔었는데 봉명도 카페라는 곳이 있는데 그쪽은 특이하게 만주, 즉석에서 하는 만주더라고요. 처음에는 뭐 이게 시켜 먹겠었는데 굉장한 매출을 올리고 있더라고요. 만주나 이런 간식류들, 커피가 미끼 상품이면서 이런 간식류들을 많이 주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저도 처음에는 보기 전까지 몰랐었는데 직접 경험하고 나니까 만족도가 굉장히 높더라고요. 그 간식들도 비싸지가 않아요. 저렴하다 보니까 저도 고르다 보니까 한 3만 원이 넘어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음료와 그 배달을 먹었을 때 편하게 먹을 수 있는 간식류들을 아마 저는 같이 포함을 할 것 같습니다.
그럼 배달 간식류 했을 때 순수익이 100에서 200까지 높아질 수도 있겠네요.
그쵸. 충분히 저는 있다고 봅니다. 배달에 관련해서 이제 그 배달 플랫폼들 있잖아요. 배달의 민족이나 뭐 요기요나 쿠팡이 있는데 거기에 따른 이제 알고리즘에 대해서만 좀 공부를 하신다면 유튜브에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요. 공부만 하신다면 매출 올리는 건 어렵지 않다고 봅니다.
그 배달의 민족이나 요기요는 자영업자들의 등골을 휘게 만드는 종족들 아닌가요?
다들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누군가한테는 기회가 될 수 있고 누군가한테는 악덕기업일 수 있는데 항상 뭐든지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사람이 결국 돈을 버는 거잖아요. 저는 여기에 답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그 방법들을 지금 댓글 블로그에 써 두실 건가요?
네. 저게 사실은 블로그에 써놓은 것들이 있어요.
아, 진짜요?
네네, 1년 전에 써놓은 게 있는데 그걸 보시면 배달의 민족과 이런 전략을 어떻게 짜는지 대해서 자세하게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한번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악덕기업한테 돈 받으신 거 아니죠?
아, 아닙니다.
그러면은 지금 대표님도 어떻게 보면 샵인샵 같은 그런 이제 곁다리로 파는 상품 같은 걸 배달 서비스를 입점시키는 방식으로 그런 것도 하시잖아요.
네. 네네. 네네, 하고 있습니다.
그럼 예를 들어 저가형 카페예요. 그럼 거기에 만약에 대표님 거를 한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네.
없나요?
현재는 없어요. 없는데, 현재는 없는데, 저희가 카페에 저희 냉면 브랜드가 들어간 데가 있는데, 거기 같은 경우는 지금 한여름에 일매출 500까지 나온 데도 있습니다.
만드셔야겠네요. 그 순수익 얼마예요?
보통 냉면 같은 경우는 본인이 직접 일을 했을 때 한 35% 정도가 수익이 가져가더라고요. 배달료까지 다 제외하고요. 왜냐면 워낙에 원가가 좋은 상품입니다.
아, 150만 원 정도 순수익을 벌어갈 수 있다는 거죠.
그쵸. 매출의 35% 정도 보시면 됩니다.
아, 커피집인데 냉면을 판다고요?
네, 굉장히 신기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게 거부감을 갖는 게 기본적인 사람의 속성인데 그 사장님 되게 대단하시네.
네, 그 온라인 안에서 판매를 하기 때문에, 근데 대신 홀에서 보이지 않게끔 하고 있습니다. 남아있는 공간 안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크게 이렇게 고객들도 인지하지 못하고, 사장님 입장에서는 현재 남고 비어있는 공간 안에서 추가 매출을 올리기 때문에. 네.
그거 방법은 댓글에 있나요?
아, 네, 댓글에 있습니다.
지금 유튜브 하실 때 홍보하지 말라고 말씀드렸는데
네. 아, 네. <laughs> 죄송합니다. 자연스럽게 또 제가 넘어가네요. 네.
잘못하셨으니까 오늘은 마무리하는 걸로.
저가 커피에 대해서 되게 궁금하신 분들이 되게 많은데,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눈앞에 있는 번호표를 보고 현혹되지 마시고요. 실질적인 원가나 그리고 여기가 이 상권에 들어갔는데 거기에 투자비가 얼마나 들어갔는지 정확히 분석을 하고 들어가셔야 합니다. 그리고 기존에 커피는 배달하지 않았지만 너무나 레드오션이에요. 우리가 알고 있는 로드샵은요, 너무나 많기 때문에 이제 배달 반경으로 그리고 배달의 컨셉으로 다시 잡아서 추가 매출을 올릴 수 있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자 입장에서는 제가 들었을 때는 되게 전문성이 있어 보이세요.
네네.
광고도 하시긴 하는데 막 컨설팅 같은 것도 받고 싶은데 그런 걸 받으실 생각은 없는 거죠.
컨설팅은 사실 제가 좀 힘들더라고요.
그럼 결국에는 댓글을 보셔라.
네. 네네. 그리고 저한테 문의를 주셨을 때는 거기는 컨설팅은 아니지만 제가 알고 있는 지식에 대해서는 제가 성심껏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채널이 크지가 않으니까 댓글에 좀 질문을 남겨주시면은 초반이니까 조금 댓글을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네. 저는 댓글 남겨주시면 정말 제가 알고 있는 데에서는 모든 지식을 동원해서 방법을 찾아드리겠습니다.
댓글 달기 싫어하는 표정이신데.
네, 아닙니다.
네. 그럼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